나는 막 두 개로 해버렸어. 빨리빨리 빨리빨리 그러는 거야, 차장이.
음.
그래서 그래 그럼 빨리빨리 빨리빨리 할게. 나도 그래서 다 해버렸지.
요즘은 별로 안 바쁜가 봐. 야근을 안 하네.
안 바빠? 안 바쁜데.
음.
아유 진짜. 안 바쁜데 기계를 하나만 돌리거든 걔는.
음.
근데 나는 막 두 개로 돌려가가지고 다 해버렸어 내가 막. 그랬더니 다 했니? 근데 다 했다 했어. 다 가져갔어. 이거 우유 오늘 먹고 간다는 게 깜빡 잃어버렸네. 어이씨.
그 밖에 내놓으면 상하지.
아니 이거 저 우유 이거
음.
차가우면 안 좋아. 감기 걸려서.
감기 걸렸어?
아, 차가운 거 갑자기 먹으면 감기 걸린다니까. 얘 이거 왜 혼자야? 왜 이거
굴비 그냥 냉장고에 있길래.
굴비를 구워줬어 미안스럽게.
그냥 심심해서 구웠지.
먹으려니까 좀. 이거 몇 개 먹어나?
다 먹어.
아유 오늘 복 터졌네.
나는 배불러.
복 터진 날이네. 참말로.
밥이랑 안 먹어? 짜지. 그냥 먹으면.
응?
그냥 먹으면 짜지. 밥 안 먹어?
어저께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챘나 봐.
밥 뭐랑 뭘 그렇게 많이 먹었어?
어디가
여기다가 놔.
여기다 넣으라고?
어, 지지.
이거 뭐 좋은 데다 놓은 거야? 나 가서 봉지 갖고 와야지.
이거 저거 어차피 버려야 되니까.
그 재활용 넣으려고 그러잖아.
굴비 세 마리.
여기 검은 여기다가.
벽을 <laughs> 발로 차면서 와.
아 이게 떨어진 거야. 와 짜증나게.
<clears throat> 음.
아 그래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비닐로 녹였어. 아이씨.
그거 힘들다며.
힘들지. 응. 겁나 맛있다.
그까지 씹으면 어쩌려고 그렇게 먹어?
맛이 짱이 짱 짱 짱. 근데 왜 너는 안 먹어? 다 엄마만 줘?
나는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나 요새 알바 다닌다고. 이거 본지 오래됐네. 미우새.
음.
본지 오래됐어.
와, 시베리아 한파래.
왜? 저기
체감 온도가 마이너스 영하 22도.
일본은 2m가 왔다네. 우리 직원 그 여자가.
눈, 몰라?
진짜 맞아 눈이? 2m 왔대. 그러면 나 같은 사람은 홀딱 빠지게.
그럼 사람 키보다 웬만한 사람 다 빠지지. 2m 넘는 사람이 어딨어.
응? 응. 안 먹어도 내 냉장고 넣어놨더니
나 먹었어, 내가. 그 유통기한 안 지난 거야? 우유?
<coughs> 안 지났다. <coughs> 아니 땅콩이 <coughs> 이러 온다 해서 얼지라 우유를 사다 놨어. 그랬더니 안 와. 사다 놓으면 안 오더라.
걔가 우유 좋아하남?
네가 좋아하지. 몰라. 찾아. 안 사서 놓으면.
우유를 찾는다고?
하잖아. 응. 애기같이. 맛있어.
<laughs> 안 짜?
안 짜?
많이 짜진 않더라.
응. 아니 이게 맛있는 걸 혼자 다 먹어도 돼?
그치?
진짜. 음.
까지 조심해.
응? 응.
까지 조심해.
알았어.
배고팠어?
끝나고 왔으니까 배고프지.
점심에 뭐 먹었어?
점심에 밥 싸간 거 갖다 놓은 거.
응. 뭐?
김치하고 밥하고 먹었어.
<laughs> 웃기다. 입에 다 묻어가지고.
묻어가지고.
어. <clears throat> 고기 잔뜩 사놨더라, 냉장고에.
그 사후자석이 온다겠는데 바빠서 안 올지 안 올지 모른디야. 아이씨, 와도 귀찮.
소고기도 사놨어?
소고기는 살라겠는데 저기 좀 생물이라 그날 사서 먹으려고 그날 살라고 했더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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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소고기 가격 비싸질걸, 또 그날?
응?
가격 비싸지지 않을까? 잘 팔린다고 또? 크리스마스라 다 소고기 구워 먹을 거 아니야.
비싼 만큼 맛있겠지.
그런가?
음,
똑같은 걸 더 비싸게 팔 것 같은데?
그러나? 몰라. 아이씨, 비싸도 사야지. 어찌게 사위 없는데.
아니면은 그 대게 있잖아. 킹크랩 그거 사자.
야, 끈끈해 비싸가지고 어떻게 사냐. 존나 비싸. 씨발.
그거 안 먹은 지 오래됐다. 우리 맨날 가을마다 먹었잖아.
응. 그 사람 수산시장까지 가야 하잖아.
많이 비싼가 요새?
몰라, 좀 얼마 하나. 먹을 것도 없어. 그냥 고기를 구워서 아그작아그작 구워 먹는 게. 고기가 먹고 싶더라. 응.
고기 무슨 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든 돼지고기 먹어야 돼지고기 먹어야 배부르게 먹지. 소고기는 비싸가지고 어떻게 배부르게 먹냐? 비싸서. 비싼 게. 응?
가시도 다 씹어 먹는 거야?
너무 맛있어가지고
잘 안 목에 안 걸리고 잘 넘어가?
잘 먹어.
<laughs>
음.
무슨?
아니 우유가 우유 있는 만큼만 먹을래.
너무 급해. 어? 왜 기망이 안 하고 다녀? 내가 사준 거?
왜 아침에 하고 가지?
올 때는 왜 안 해?
볼 때는 아니 내가 일찍 <laughs> 늦게 나오면 불을 내가 다 관리를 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관리하기 싫으니까 막 뒷다리 뛰어나왔지.
아,
뒷사람이 다 저기 책임이거든. 불을 안 끄고 끄면.
아, 마지막 나온 사람이 책임인 거야? 그 정해진 게 아니고 그냥.
음, 그래서 그냥 그거 안 하려고 잽싸게 나왔어.
그래서 엄마 그거 안 하려고. <laughs> 누가 하는지 모르겠네. 그러면.
음. 요새는 CC를 봐가지고 누가 늦게 나왔다면 그 사람 책임이야.
아, 헐. 그 담당 그거 없어?
어.
주번 이런 거? 담당자?
담당자 그거 가시는 예쁜 애가 저기가 오늘 제사를 안 왔다니까.
아, 원래 그 사람이 하는 건데?
음. 그러는데 걔가 하는 일을 오늘 하루 종일 내가 했어.
그 뭐 비닐 녹이는 건가 그거?
음. 그거 하는데 걔는 기계 그 한 팔 하나만 해. 근데 나는 그냥 두 개 다 막 해가지고
그 스- 아니, 그 엄마 잘한다고 이제 엄마 시키면 어떡해?
다 해버렸어. 난 또 내가 하는 일이 있어서 나는 기술직이잖아.
아,
그래도 내가 하는 일 들어오면 내가 하는 일 해야지. 걔는 그거밖에 할 거 없어.
헐.
걔는 뭐 딴 데 가면 못해. 그러니까 그동안 놀았다가 실하게 때 뭐가 왔어?
왜 안 왔다고? 와, 저 창문 조금 열어놨는데 찬바람 엄청 들어온다.
다 돼야 돼.
그러니까 엄청 조금밖에 안 열어놨거든? 근데 엄청 많이 들어오네?
응.
한 마리 두 마리 먹었네?
아, 잘 그만 먹어, 배불러.
어, 인사해.
우유랑 먹어도 배불러. 응. 어떻게?
<laughs> 마음대로.
안녕하세요. 빠빠이. 반가워요.
배불러?
응, 배불러.
응, 됐어.
응, 됐어.